호치민, 하노이, 다낭 밤이 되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열리죠. 하지만 한국인 여행자가 현지 클럽에 처음 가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낯설고 신기한 경험부터 절대 조심해야 할 순간까지. 오늘은 베트남 현지 클럽 저의 첫 경험 바탕으로 풀 스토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부. 입장부터 당황하는 순간. 베트남의 현지 클럽, 처음 가는 한국인 여행자들이 가장 먼저 당황하는 순간은 바로 입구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한국의 클럽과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지만 들어가는 순간부터 몇 가지 낯선 포인트가 있습니다. 1. 입구에서의 복장 체크. 한국에서는 신분증 확인이 가장 중요하지만 베트남에서는 복장 규정이 훨씬 엄격합니다. 슬리퍼, 반바지, 민소매 티셔츠는 대부분 거절당합니다. 특히 호치민, 하노이 같은 대형 클럽에서는 깔끔한 셔츠, 청바지, 스니커즈 정도가 기본 룩으로 통합니다. 한국인들은 편하게 여행 복장으로 갔다가 죄송하지만 오늘은 입장 안 됩니다 라는 말을 듣고 당황하곤 합니다. 입장료의 차이. 일부 클럽은 입장료가 무료인 곳도 있지만 유명 클럽은 보통 입장료가 있습니다. 문제는 외국인 여행자에게는 현지인보다 조금 더 비싼 요금이 적용되는 경우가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현지인 남성은 10만 동 약 5천원인데 외국인 남성은 20만 동 약 1만원으로 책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여성은 무료 입장인 경우가 많아 한국인 남성들이 왜 나만 돈 내지? 하고 놀라곤 합니다. 3. 풍선 아산화질소 권유. 입구를 통과할 때 혹은 줄을 설 때 풍선을 파는 직원들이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에서는 보기 힘든 문화라서 처음 보는 사람들은 호기심에 시도해 보려다가 순간적으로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실제로는 단순히 재미 요소로 소비되지만 처음 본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 해도 되는 거야? 불법 아니야? 라는 혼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현지 경험자들은 보통 처음에는 피하는 게 안전하다고 조언합니다. 4. 보안 검색과 짐 검사. 대형 클럽일수록 입장 시 가방 검사를 합니다. 외부에서 산 술이나 물 혹은 위험 물품을 반입하지 못하도록 막는 절차인데 한국인들은 이런 검사를 받을 때 너무 빡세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특히 카메라, 삼각대, 셀카봉 같은 장비는 반입이 거절될 때도 있어 여행자들이 의외로 많이 당황합니다. 5. 입장 후 자리 잡기의 압박감. 한국에서는 입장 후 자유롭게 서 있거나 춤추는 공간을 먼저 찾지만 베트남에서는 입장하자마자 직원이 다가와 테이블을 예약하셨나요? 라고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대부분 한국인 여행자들은 그냥 서서 놀면 되지 않나요? 하고 당황합니다. 그러나 많은 클럽은 서서 마시는 공간이 거의 없고 테이블 예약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이 문화 차이 때문에 초보자는 입장했는데 이미 돈을 더 써야 하나? 하는 부담감을 크게 느끼게 됩니다. 베트남 클럽은 입구부터 한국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복장 규정 때문에 입장 거절을 당하기도 하고 외국인 요금 때문에 나만 손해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하죠. 게다가 풍선 권유와 보안 검색, 그리고 테이블 시스템까지. 처음 간 사람이라면 입장하는 순간부터 머릿속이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2부. 테이블 시스템의 낯설음. 베트남 현지 클럽에서 한국인 여행자들이 두 번째로 크게 당황하는 순간은 바로 테이블 시스템입니다. 한국에서는 클럽에 가면 보통 자유롭게 서서 춤추거나 바에서 간단히 음료를 사서 마시며 놀 수 있지만 베트남의 클럽은 대부분 테이블 문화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1테이블이 곧 입장 티켓. 입구에서 들어서면 직원들이 다가와 테이블 예약하셨나요? 라고 묻습니다. 처음 간 사람은 그냥 서서 놀 건데요 라고 말하지만 돌아오는 답은 그건 불가능합니다 인 경우가 많습니다. 즉, 베트남 클럽에서는 테이블을 잡아야만 제대로 놀 수 있는 구조가 대부분입니다. 단순 입장만 한 사람들은 자리가 없어 클럽 한쪽 구석에 서 있거나 곧 직원에게 안내받아 테이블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최소 주문 시스템. 테이블을 잡으면 반드시 술이나 세트를 시켜야 합니다. 이때 적용되는 것이 바로 최소 주문 미니멈 차지 제도. 예를 들어 일반적인 클럽에서는 위스키 한 병 약 200만 동 약 12에서 13만원 정도가 기본입니다. 한국인 여행자들은 그냥 맥주 한두 잔만 마시고 싶은데라는 생각을 하지만 시스템상 선택지가 거의 없습니다. 대신 친구들과 함께 간다면 이 술값을 여러 명이 나눠서 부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3. 테이블 사회적 지위. 베트남에서는 테이블 위치가 곧 간지와 체면으로 통합니다. 무대 가까운 중앙 테이블, DJ 부스 옆자리, 2층 VIP존 등은 현지인들 사이에서도 경쟁이 치열합니다. 한국인 여행자들은 굳이 저 자리를 잡아야 하나? 라고 생각하지만 현지에서는 좋은 테이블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돈 있고 스타일 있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현지 여성들도 자연스럽게 테이블이 화려한 쪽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4. 직원들의 끊임없는 서포트. 테이블을 잡으면 전담 직원 서버에 계속 붙어서 술을 따라주고 얼음을 채워주며 분위기를 관리해줍니다. 한국 클럽에서는 드문 장면이라 처음 보는 사람들은 서비스가 엄청 세세하네 하면서 놀라곤 합니다.
하지만 이 서비스는 팁 문화와 연결되어 있어 나중에 정산 시 별도로 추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5. 자유로운 이동의 제약. 한국에서는 테이블이 있더라도 이곳저곳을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다른 사람과 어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베트남 클럽에서는 내 테이블은 내 구역이라는 인식이 강해 다른 테이블로 자유롭게 이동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특히 다른 테이블 여성에게 다가가면 그 테이블 남자들과 갈등이 생길 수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이 점을 몰랐던 한국인 여행자들이 괜히 싸움에 휘말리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내레이션용 정리 멘트. 베트남 클럽은 입장 후 곧바로 테이블 시스템이라는 벽을 만나게 됩니다. 술 한 병 가격이 입장료와 같은 개념이 되고 테이블의 위치가 곧 자신의 레벨을 보여주죠. 서비스는 화려하지만 자유로운 분위기를 기대했다면 오히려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이 낯선 문화 차이가 한국인 여행자들에게는 가장 큰 충격이자 적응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3부. 음악 and 분위기의 충격. 호치민이나 하노이의 클럽에 처음 들어선 한국인 여행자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건 여긴 내가 알던 클럽이 아니다 라는 당혹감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음악 스타일과 분위기 연출 방식이 한국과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1. EDM 대 라이브 밴드의 혼합. 한국 클럽은 대부분 EDM, 힙합, K-팝 리믹스가 중심이죠. 하지만 베트남 클럽은 여기에 라이브 밴드 공연이 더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무대에 가수가 등장해 발라드를 부르거나 베트남 대중가요 B-POP를 라이브로 부르는 장면은 한국인들에게 낯설고 신선하게 다가옵니다. 특히 클럽에서 슬로우 템포 발라드가 흐르면 여기가 클럽이 맞나? 하고 놀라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볼륨과 베이스의 압도적 강도. 베트남 클럽의 또 다른 특징은 압도적인 음량입니다. 한국 클럽도 시끄럽지만 베트남 클럽은 귀가 멍멍해질 정도의 베이스 사운드를 강하게 울려 퍼뜨립니다. 현지인들은 오히려 이 강력한 베이스에 맞춰 춤을 추고 환호하는데 한국인들은 종종 너무 시끄러워서 대화가 안 된다라며 당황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대화는 직원 제공 메모지에 글을 적어 전달하거나 핸드폰 메신저로 바로 보여주기 같은 방식으로 이어집니다. 3. 조명 and 연출의 화려함. 베트남 클럽은 조명 시스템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레이저, 스모그, 폭죽, 심지어 무대에서 불꽃이 터지는 퍼포먼스까지 연출됩니다. 한국에서 흔히 보는 DJ 부스 위 퍼포먼스보다 훨씬 스펙터클하고 마치 공연장을 방불케 하는 쇼 같은 분위기를 만듭니다. 그래서 처음 간 사람들은 단순히 음악을 즐기러 왔다가 거대한 쇼를 체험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4. 분위기의 집단성.
한국 클럽은 개인적으로 춤추고 사람들과 섞이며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즐기는 스타일이 많습니다. 반면 베트남 클럽은 테이블 단위로 집단적 분위기를 만드는 구조입니다. DJ가 비트를 올리면 각 테이블 사람들이 동시에 일어나서 건배를 외치고 종종 테이블끼리 짠 하며 교류하기도 합니다. 이때는 클럽이라기보다 대형 술자리 같은 느낌이 강해 한국인들이 이건 술집인가 클럽인가 하고 혼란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5. 예상치 못한 로컬 노래. 한창 신나는 EDM 파티 분위기에서 갑자기 베트남 전통풍 멜로디나 현지인들이 즐겨 부르는 국민가요가 흘러나오기도 합니다. 이 순간 현지인들은 모두 따라 부르며 열광하지만 한국인 여행자들은 전혀 모르는 노래라서 외국인임을 실감하게 되죠. 하지만 이 노래를 조금이라도 따라 부르거나 리듬에 맞춰 반응하면 현지인들의 호감도가 급격히 올라갑니다. 한국과는 전혀 다른 음악 and 분위기의 충격. EDM과 라이브 공연이 뒤섞이고 귀가 멍멍해질 정도의 사운드와 쇼 같은 연출이 이어집니다. 클럽이라기보다 대형 술자리 공연장 같은 느낌, 바로 이것이 베트남 클럽의 매력이자 한국인들이 가장 낯설어하는 포인트입니다. 4부. 여성과의 만남 스타일. 베트남 클럽에 처음 가는 한국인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 바로 여성들과의 만남은 어떻게 이루어질까? 입니다. 한국의 클럽처럼 춤을 추며 자연스럽게 다가가거나 술을 권하며 분위기를 이어가는 방식과는 조금 다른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1테이블 중심의 만남. 한국에서는 보통 클럽 한가운데 댄스 플로어에서 서로 눈이 마주치며 자연스럽게 대화가 시작되죠. 하지만 베트남 클럽은 테이블 단위로 움직입니다. 여성 그룹도 남성 그룹도 각자 테이블을 차지하고 있고 직접 다가가는 경우는 드물며 보통은 직원이 중간 다리 역할을 합니다. 즉, 누군가에게 관심이 있다면 직원에게 의사를 전달하고 직원이 같이 건배하시겠냐고 물어봐주는 방식이 많습니다. 이 적극적이지 않은 접근 방식. 베트남 여성들은 한국처럼 먼저 다가오거나 말 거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대신 눈빛 교환이나 미소, 건배 제스처처럼 은근한 신호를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인 남성 입장에서는 분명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확실히 모르겠다는 애매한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때는 억지로 다가가기보다 직원이나 친구를 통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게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3. 대화의 포인트. 일단 자리를 함께하게 되면 가장 중요한 건 대화 주제입니다. 한국 남성들이 흔히 하는 실수는 바로 과도한 자랑.
얘 한국에서는 이게 유행이야. 나는 한국에서 이런 일해. 베트남 여성들은 화려한 말보다는 재밌는 경험담, 여행 이야기, 음악, 영화 같은 공감 포인트를 좋아합니다. 특히 한국 드라마나 K-POP 이야기를 꺼내면 분위기가 확 풀리고 너는 누구 좋아해? 같은 질문으로 이어지면서 친근해집니다. 4. 분위기의 진도 차이. 한국 클럽에서는 술자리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바로 댄스 스킨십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흔하죠. 그러나 베트남 클럽은 분위기가 조금 더 점진적입니다. 먼저 건배와 대화, 그 다음 사진 찍고 나서 음악에 맞춰 같이 흥겨워하기. 이후 다른 장소 노래방, 라운지로 2차 이동, 이런 흐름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클럽에서 바로 썸이나 스킨십으로 발전하기보다 다음 만남으로 연결되는 브리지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5. 오해하지 말아야 할 부분. 모든 여성의 접근이 연애 목적은 아닙니다. 어떤 경우는 단순히 외국인과 어울리는 경험을 즐기려는 것이고 또 어떤 경우는 친구들과의 모임 분위기를 더 신나게 하려는 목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나에게 호감이 있구나 하고 성급히 판단하기보다는 분위기를 즐기고 자연스럽게 관계를 이어가는 태도가 훨씬 매너 있는 접근입니다. 베트남 클럽에서의 만남은 한국과는 다릅니다. 테이블 중심, 은근한 신호, 점진적인 분위기. 직접적으로 다가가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대화와 공감을 통해 다음 만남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죠. 바로 이 천천히, 은근하게가 베트남 클럽 만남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5부. 계산 순간의 충격. 술 몇 잔밖에 안 마셨는데 왜 총액이 이렇게 나와? 베트남 클럽의 계산서는 항목이 쪼개지고 붙는 비용이 단계적이라 처음 오면 당황하기 쉽습니다. 아래 순서대로 이해하면 훨씬 명확해집니다. 1. 무엇이 쌓여서 총액이 되나? 한번 자세히 보시죠. 매장마다 퍼센트와 정책이 다릅니다. VAT 포함인가요? VAT đã bao gồm chưa? Phí dịch vụ mấy phần trăm? 꼭 확인하세요. 이 숫자로 보는 현실 감각, 실제처럼 계산해보기. 한 명만 먹어도 300만 동 안팎이 나오는 이유가 보이시죠? 레이디 드링크 6잔만으로 108만 동이 즉시 올라갑니다. 연장 1시간과 레이디 드링크가 총액을 가장 빨리 키웁니다. 3. 초보자가 가장 많이 당하는 숨은 가산 7가지. 시간 초과 자동 연장. 5에서 10분만 넘겨도 1시간 추가로 잡히는 곳이 많습니다. 끝나기 10분 전 알려주세요. Khi nào còn hết giờ thì bảo giúp tôi nhé. 레이디 드링크 누적. 자리 바뀌면 새로운 분에게도 한 잔 제공이 관례. 각자 한 잔만요. Mỗi người chỉ một ly thôi nhé. 믹서 얼음 반복 리필. 자동으로 채워주고 캔 단위로 청구. 추가 말고 필요할 때만. Không cần thêm khi nào cần thôi gọi.
과일 스낵 기본처럼 추가. 서비스인 줄 알았는데 유료 전형적 함정입니다. 이건 포함인가요? Món này có bao gồm trong set không? 자리존 업그레이드 요금. 무대 근처는 VIP 존, 테이블 최소 주문 상향이 됩니다. Minimum 얼마예요? Minimum ở đây là bao nhiêu? 카드 수수료 가산 3에서 5%. 현금 선호, 카드 땐 수수료 별도. 수수료 포함인가요? Phí có thể đã tính trong hóa đơn chưa? 봉사료 세금 이중 가산. Service charge 위에 VAT가 다시 붙는 케이스 존재. 계산식 보여주세요. Cho tôi xem các tiền chi tiền nhé. 4. 분쟁 없이 현명하게 줄이는 10가지 습관. 입장 전 메뉴판, 사진 확인하기, 가격 세금 서비스 포함 여부 증거 확보. Minimum 물어보기 minimum bao nhiêu? 최소 주문. Lady drink 정책 먼저 합의하기. Mọi người muốn đi thôi. 연장 알림 요청하기 Cần hết giờ thì báo nhé. 중간 점검하기 hóa đơn tạm thời cho tôi xem. 자동 리필 못하게 하기 Không cần thêm nếu tôi không gọi. 세금 서비스 퍼센트 확인 VAT mấy 퍼센트, phí dịch vụ mấy 퍼센트. 카드 수수료 확인과 계산기 확인하기 Tiền chép máy cho tôi xem. 팁은 현금 소액으로 개별 지급으로 불필요한 오해 방지하기. 영수증 수령할 때 항목 수량 시간 최종 대조 후 퇴장합니다. 5. 말려드는 상황에서의 부드러운 차단 문장. 우린 충분히 마셨어요. Bọn tôi uống đủ rồi cảm ơn. 추가는 필요 없어요. Không cần gọi thêm nữa. 이건 우리가 시킨 게 아니에요. 수정 부탁해요. Món này bọn tôi không gọi vì không xin lại hóa đơn. 지금 계산하고 먼저 나갈게요. Cho tôi thanh toán thôi đi trước nhé. 큰 소리 항의보단 조용하고 단호하게 말하기. 필요하면 매니저 관리를 요청하세요. 6병 keep 보관과 요일시간 전략. 어떤 매장은 남은 병을 며칠에서 수주 보관 영수증 필수입니다. 다음 방문 시 같은 매장, 동일 명의로만 사용 가능합니다. 평일 이른 시간 20시에서 22시 시 방문하면 최소 주문이 낮거나 좋은 자리를 비용 덜 쓰고 확보 가능합니다. 7팁 문화 얼마나 주는 게 좋을까? 서버 1인당 10만 동에서 20만 동이 보편적 범위입니다. 응대가 훌륭했다면 조금 더, 불편했다면 정중히 최소만 말하며 건네기. Cảm ơn em tôi này vui lắm. 베트남 클럽의 계산서는 쌓이는 구조입니다. 술값만 보는 순간 총액은 이미 멀리 가 있죠. 오늘 알려드린 중간 확인 시간 관리 lady drink 한도만 지켜도 계산 순간의 충격은 예상 가능한 합리적 금액으로 바뀝니다.
화려하게 즐기되 단호하게 관리하세요. 그게 진짜 프로 여행자의 밤입니다. 6부. 꼭 조심해야 할 포인트. 1. 가격과 계산 관련 리스크. 메뉴판 없는 경우는 시세라는 명목으로 외국인 가격 부르는 사례가 많아요. 자동 추가 메뉴를 시킴으로써 과일, 스낵, 타올물 등이 슬쩍 올라갑니다. 술병 브랜드 바꿔치기. 주문한 브랜드가 아닌 하급 술 제공 후 같은 가격 청구합니다. 대처법. 입장 시 메뉴판 사진 필수 확보. 중간중간 임시 계산서 확인하기. 하던 땀 토이. 브랜드는 라벨 개봉 확인 후 잔에 따르기. 2. 여성 and 도우미 관련 리스크. 앉았다 일어나면 새로운 직원이 다시 주문합니다. 조심하세요. 술값 외 별도 비용 룸비 buyout이 크게 붙습니다. 동석 암묵적 합의로 오해할 수 있어요. 같이 앉아만 있어도 비용 청구할 수 있습니다. 대처법. 합류 전 tiền phí thế nào 비용 어떻게 계산되나요? 확인하기. 원치 않으면 정중히 không cần cảm ơn. 3. 안전 and 치안 관련 리스크. 지갑, 폰 도난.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면 바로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일부 지역은 술에 약 섞는 사례가 있습니다. 새벽 늦게 귀가 시 택시 바가지 및 안전 문제가 생깁니다. 대처법. 폰 지갑은 앞주머니 슬링백에만 보관. 술은 본인이 직접 개봉, 자리 비울 때는 새 음료만 받습니다. 귀가 시는 그랩이나 비앱 택시 호출. 택시는 거리에서 잡지 않습니다. 4. 현지인과 다른 손님과의 갈등. 거절 시 분위기 나빠질 수 있음. 사진 영상 촬영 문제. 동의 없이 찍으면 시비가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리 테이블 문제. VIP 구역 함부로 앉았다가 시비 발생합니다. 대처법. 권유 거절 시 웃으며 Hôm nay tôi uống đủ rồi. 사진은 반드시 허락받고 특히 여성 찍을 때 조심. 자리는 직원 안내 없이 앉지 않기. 5. 카드 결제 and 환전 관련 리스크. 카드 복제 위험이 많습니다. 안전하지 않은 단말기 사용할 수도 있어요. 수수료 숨김. 3에서 5%가 추가되는데 설명 안 해줍니다. 환율 장난. 동이 아닌 달러로 결제 시 불리한 환율이 적용됩니다. 대처법. 가능하면 현금 결제를 합니다. 카드 사용 시 thanh toán đúng thôi. 수수료 포함 여부를 계산 전 반드시 체크하기. 6. 경찰 단속 and 행정 리스크. 베트남 클럽은 종종 영업 단속이 있습니다. 외국인이 신분증 없으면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마약 불법, 약물 소지 흡입은 강력 처벌이 됩니다. 대처법. 여권 대신 호텔에서 받은 여권 사본 지참하기. 가방 옷에 의심 물건 절대 두지 않기. 단속이 들어오면 직원 안내 따르고 시비 피하기. 7. 과음 and 다음날 리스크. 낯선 사람과의 술자리 계산 및 분쟁에 불리합니다.
숙취와 탈수가 심하며 열대 기후에서 체력 급격히 떨어집니다. 스케줄을 망치고 여행 일정 전체가 꼬일 수 있어요. 대처법. 음료 중간중간 물 많이 마시기. 계산 전까지 맑은 정신 유지. 일정 있는 날은 새벽까지 안 가는 게 현명합니다. 베트남 현지 클럽은 분명 한국과는 다른 문화와 매력이 있어요. 처음 가면 분명히 당황스러운 순간이 많지만 미리 알고 간다면 더 안전하고 더 즐겁게 즐길 수 있습니다. 호치민, 다낭, 하노이 도시마다 또 다른 클럽 문화가 있으니 여러분도 직접 체험해 보세요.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